저는 특별히 여장년 주간 헌신 예배를 맞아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아, 오늘은 다른 때보다 특별히 조금은 더 여성 중심적인, 여성 편향적인 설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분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네, 이렇게 양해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확실한 것은 어, 이건 제 개인적인 고백이기도 하지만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의 공통적인 그런 고백이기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성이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합니다. <laughs> 이제 여성이 행복해지면 가정도 행복하고 더 나아가서 그 행복한 가정에서 다시 모여진 이 교회 공동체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이 교회들, 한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여성분들이 행복한 그런 인생의 고백들이 넘쳐나게 될 때 더 나아가 정말 대한민국이 행복해진다는 것을 어, 진짜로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가정에서 이 엄마와 아빠의 어떤 감정선에 따라서 이 온도 차이가 되게 크다는 걸 여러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아빠들이 좀 얼굴이 어둡거나 아빠들이 말수가 적어지거나 아빠들이 컨디션이 좀 안 좋잖아요. 그러면 자녀들이 잘 신경을 안 씁니다. 네. 아, 아빠 왜 저래? 라고 말하면 그 집은 그나마 다행인 거고요. 아빠가 조금 힘들어 보이거나 아빠가 좀 어두워 보이거나 이러면 집안 분위기 돌아가는 거에 아무 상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조금만 말수가 줄어들거나 엄마 표정이 어두워지거나 엄마가 뭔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잖아요. 그럼 자녀들도 어, 엄마 왜 그래? 엄마 어디 아파? 집안 분위기 전체가 다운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먼 얘기가 아니라 저희 집 얘기예요. 네. 제가 아무리 힘들고 컨디션이 다운돼도 집안은 너무 속상하게 잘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힘들고 아프면 뭔가 전반적으로 힘든 상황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성들이 모인 곳에서 역사가 시작되더라는 겁니다. 여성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요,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모든 정보는 어디서 시작됩니까? 빨래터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네, 여성들이 모여서 빨래를 하는 곳에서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모든 소문 역시 그 빨래터에서 시작이 됩니다. 네, 과거 역사에서부터 계속 그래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의 빨래터가 어딜까요? 맘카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모든 정보와 모든 소문의 근원은 맘카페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 저는 하나님께서 그 여성분들을 창조하실 때 여성분들에게 특별히 주신 선물이 있다고 생각해요. 바로 이 말하기 영역에 특화된 선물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성분들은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네, 이 모이기만 하면 또 판만 벌려지면 뭐 몇 시간 이야기 나누는 것은 전혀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 저는 직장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씩 어떤 약속이 있어서 이런 브런치 모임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곳곳에 있는 브런치 카페에 그 온 동네에 수많은 여성분들이 다 그 브런치 카페에 모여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뭐 길어야 사실은 뭐 충분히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하면 두 시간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네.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뭐 그래서 어느 브런치 카페는 이 시간 제한을 적어놨더라고요. 네, 몇 시간 이상 머무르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지만 우리 여성분들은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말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예요. 네, 말을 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힘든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어찌 보면 좀 특화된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프렌즈 교회에 모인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여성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함께하고 그 자리에 복음의 능력이 더더욱 빛을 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장년 그룹 이름이 루디아 프렌즈라는 너무 입에도 착착 잘 붙는 그런 이름을 네이밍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 속에 등장하는 또 몇몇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은 여성들이 있지만 오늘 이 루디아라는 인생을 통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일들을 행하셨는지 거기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적용하고 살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루디아는요 이미 유대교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유대교 신앙을 가지고 또 율법을 붙잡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이 바울과 그 제자들을 만나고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침례를 받게 된, 유럽에서 처음 침례를 받고 회심을 하게 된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없이 역사적이고 우리가 오늘 놀랍게 또 주목해야 될 인물이기도 한 것이죠. 자, 첫 번째로 우리 루디아 삶을 통해서 우리 여성분들의 삶 가운데 무엇을 적용해 보고 싶냐면, 자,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여자는 약해도 엄마는 강하다.
네, 이 유명한 글귀는 여러분들 보신 적도 있으시고 또 오늘 함께 읽으면서도 또 다 공감을 하실 텐데요. 이 여성분들을 보면은요, 이 쌀 같은 거나 막 무거운 물건 이게 드는 건 되게 힘들어하세요. 네, 그래서 요즘은 뭐 배달 시스템이 잘 돼 있으니까 배달도 시키시고 하는데 그 무거운 거 막 십 킬로그램 되는 건 잘 못 드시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아이 낳았을 때 그 아이는 한 손에 번쩍번쩍 듭니다. 네, 이 아이가 거의 무게가 뭐 십 킬로그램까지 간다 할지라도 아이는 한 손에 번쩍번쩍 들어요. 그리고 왼손에 또 뭐 들어요? 유모차까지 들어요. 네, 몇 가지 가방까지 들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엄마가 되면은 위대해지는 거구나. 어, 엄마가 되면 정말 우리가 슈퍼맘이라고 부르는 이 타이틀이 붙을 만한 초인적인 힘이 생겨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루디아의 이 등장을 보면 어, 구체적인 루디아의 정보나 인적 사항들이 나와 있지 않지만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니까요, 루디아는 어, 한부모 가정이었던 것 같아요. 혼자서 가족을 부양하고 일을 하는 워킹맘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슈퍼맘, 어, 위대한 엄마, 그리고 또 한부모 가정에서 홀로 가족을 부양하고 있는 엄마들은 여전히 지금 이 사회 속에서도 많이 곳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이 전쟁을 겪었던 민족이잖아요. 어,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저, 어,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졌던 그런 아픈 역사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이 피난길에 가족이 헤어지게 됩니다. 네, 남편과 헤어지게 돼요. 그래서 남편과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면서 엄마가 혼자 일을 하면서 자녀들을 키워냈던, 어찌 보면 정말 치열하게 또 억척스럽게 살아냈던 엄마들의 그, 어, 뜨거운 땀방울을 우리는 다 화면으로도 보고 여러 가지 증언으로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의 모습으로 볼 때 늘 대비되는 엄마 아빠의 이 상반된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먹고 힘든 시절들을 거치면서 좀 책임감 없었던 아빠들, 책임감 없었던 남자들의 모습이 우리 잔상들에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어, 다 먹고 힘들어서 함께 일하고 함께 땀 흘리고 함께 가정을 일구어 가야 되는데 남편분들은 대부분 어떤 모습들이 있어요. 밖에 나가서 술 먹고 또 도박하고 그리고 그렇게 취해서 들어와서 또 집에서 가정폭력을 일삼고, 그럼에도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고 이 엄마는 자녀들을 위해 이 가정을 세우기 위해 열심히 정말 피땀 흘린 모습들, 그 모습들이 우리 잔상에도 남아있고요. 사실 지금도 여전히 그런 상황들이 존재하고 있어서 우리를 더 가슴 아프고 또 속상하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루디아라는 인물이 바로 그렇게 정말 온 인생을 헌신해서 이 가족을 세우기 위해 살아갔던 어, 일하는 또 여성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이 루디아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자색 옷감 장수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옷감을 팔았던 그런 장사를 했는데 자색 옷감 장수라고 표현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다양한 뭐 옷들의 컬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자색, 자주색의 이 염색 원료를 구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주색의 원단과 옷감을 사용한다는 것은 아주 특별한 왕족이나 귀족들에게만 국한되었었던 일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자주색 그 원료의 옷감을 입고 있었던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면 지금 아무나 쉽게 입을 수 없는 명품 옷들을 입었던 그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루디아라는 이름이 어, 풀이를 하면 리디아 지역에 사는 여인이에요. 리디아 지역에 사는 사람, 그 의미를 루디아가 담고 있는데 오늘 성경에 이 루디아 지역에 두아디라, 두아디라라는 강가가 등장합니다. 두아디라 강가에서 조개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곳의 조개 하나당 물감, 이 한 방울의 물감이 거기서 자주색 원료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자주색 옷감이 만들어지기까지 귀하게 이 부분들이 이렇게 쓰여지게 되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어, 사업을 했던, 어찌 보면 그 염색 사업을 이끌었던 여성 씨이오가 바로 오늘 루디아라고 우리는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자는 약해도 엄마는 강하다라는 표현을 쓴 것처럼 이 교회 공동체에서도 여자는 뭐 남자에 비해서 힘도 약하고 연약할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여성분들을 더 확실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비밀 병기로 저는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프렌즈교회 우리 귀한 여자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오늘 이 여장년 주간 헌신 예배를 통해서 더더욱 나의 연약함과 나의 약함을 뛰어넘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사명을 각자에게 주시고 또 우리에게 변함없는 그 뜨거운 식지 않는 기도의 불을 통해 더욱더 프렌즈교회의 부흥을 이끌어 가시는 주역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의 부흥에 여성분들의 사명과 그 포기하지 않는 기도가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정말 복을 받고 이 한국교회가 성장하게 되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프렌즈교회 여성 성도분들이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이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시기에 우리 프렌즈교회가 이렇게 또 이 주년을 향해 아름답게 성장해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네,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를 잘 지켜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요, 여성의 마음이 열려지면 큰 역사가 시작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십오 절에 다시 한번 볼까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여성들이 모여있는 곳에 바울과 더불어 일행들이 어디, 어디 우리가 기도할 만한 곳이 없을까 찾아갔다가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루디아가 듣게 됩니다. 그 말을 듣는 그 순간 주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활짝 여신 거예요. 그 마음이 열려지고 이 루디아를 통해서 그 온 집안이 세례를 받게 되죠. 그리고 바울과 그 일행들에게 이렇게 청합니다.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집을 오픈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강권하여 그 집에서 머물며 그 집을 기도처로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 바로 이 타이밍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모여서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듣고 끝날 수 있는 그 부분 가운데 하나님이 루디아를 선택하셔서 루디아의 귀만 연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여셨던 것입니다. 마음이 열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능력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니 이제 기도만 잠시 드리는 공간이 아니라 그곳에서 멈추지 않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 되었다는 것, 놀라운 역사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이 빌립보 지역에 가면 이 교회가 있어요. 근데 교회 이름이 빌립보 교회가 아닙니다. 루디아 기념교회. 여러분, 얼마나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찬 일입니까? 사실 이 년 전에 이 이천이십일 년 저희가 유월 첫 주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오월에 개척을 한 거잖아요. 이 프렌즈 교회 시작도 제 아내의 마음이 열려지기 시작하면서 시작된 거거든요. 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그냥 마음이 열려져서 아 그래 개척해야지 목회해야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셨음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어찌 보면 두렵고 다분히 현실주의자적인 입장을 취했던 것 같아요. 네, 개척하면 너무 힘든데 어, 그렇지 않아도 그냥 개척은 힘든데 지금 코로나 상황 가운데 어떻게 개척을 해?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내의 마음을 여시고 주님의 마음을 집어넣어 주시니까 이 모든 개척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일사천리로 진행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포인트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인간적인 힘으로 우리가 마음을 열 수 있어요. 오픈 마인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인간적인 힘으로 마음이 열려졌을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에 또 다른 성경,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께서 믿음을 주사. 주님이 마음을 열어주신다는 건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책임지고 내가 이끌어 갈게라는 확실한 믿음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프렌즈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우리 루디아 프렌즈 여장년 한 분 한 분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되 의심 없는 주님만을 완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들이 오늘부터 시작되어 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고 주님의 마음에 대한, 주님이 주시는 믿음에 대한 확신이 생겨나면요, 루디아가 변하니까 그 가정의 모든 가족들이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오늘 믿음을 시작하시면 이제 여러분들의 가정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한 영혼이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네, 침례를 받게 되는 그 놀라운 영광의 순간이 곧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다른 교회로 세워질 것입니다. 네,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시작되어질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여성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또 한 명의 여성이 등장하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한 여성을 만났는데 이 여성분은 귀신이 들렸어요. 근데 귀신이 들렸는데 그 귀신의 영으로 말미암아 점을 보는 사람이죠. 네, 점쟁이, 지금의 무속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문제와 사람들의 앞날을 점을 치며 귀신의 영으로 말미암아 막 점을 봐주는 거예요. 그 종을, 여종을 데리고 있었던 주인들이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큰 돈과 큰 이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돈 버는 수단으로 쓰임받는 인생으로 전락해 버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떤 영이 지금 충만해 있는지를 우리는 영적으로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가득 찰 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게 됩니다. 귀신의 영, 악한 영, 어둠의 영, 세상의 영이 가득할 때 우리는 세상의 종노릇을 하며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씁쓸한 인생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닫고, 지금 내 안엔 어떤 영으로 채워져 있는지, 내 안엔 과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지, 하나님의 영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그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실 수 있는 한 분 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우리 여성분들이 또 우리 엄마들이, 아내들이 어떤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지에 따라 여러분들의 가정이 변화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죠? 여러분 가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중심을 가지고 어떤 소리를 내고 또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우리의 남편들과 우리의 자녀들이 큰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에 모여 하나님께서 충만히 임하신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교제하고 대화 나누고 기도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각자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그 영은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 흘러가는 놀라운 통로 되셔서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성들을 너무 여장부나 여전사로 인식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엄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엄마. 네, 엄마는 강한 사람, 음, 엄마는 위대한 사람, 엄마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인식돼 있죠. 그런데 저도 이제 뭐 오십 년 가까이 살며 또 지금은 곁에 계시지 않지만 저희 엄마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엄마도 누군가에겐 사랑받는 딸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엄마도 아무리 나이를 많이 드셨어도 여전히 소녀의 감성을 가지고 있는 여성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저희 프렌즈 교회도 우리 권사님들 계시잖아요. 우리 권사님들 뵈면요, 지금도 소녀 같으세요. 네, 지금도 말씀하시는 것이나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 보면 지금도 여전한 소녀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 사회와 성경의 역사 속에서도 보면 이 가부장적인 제도로 인해서 여성들에 대한 인식들이 참 힘들고 어렵게 그렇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여성들은 어떤 존재들이에요? 늘 드러나지 않고 감추어진 존재들로 살아왔다는 것이죠. 근데 그 부분은 지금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이름은 없어지고 또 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존재로 그런 살아가는 것 같은 상실감을 느끼는 여성분들이 곳곳에 여전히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는 자신의 이름이 없어지고 그냥 엄마로 아내로 살아가고 있죠. 사회 속에서는 점점 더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교회에서는 어떻습니까? 교회에서는 우리 여성분들이 너무나 당연한 일꾼으로 그렇게 치부되어져서 모든 일들을 당연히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여성분들의 마음이 드러내놓지 못하지만 점점 더 아파져가고 점점 더 남모르는 탄식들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시를 한 편을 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반주 한번 도와주실래요? 네. 아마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또 있는 시일 것도 같아요. 심순덕님의 시입니다. 네. 이렇게 뭔가 이름만 들으면은 어, 좀 감성적인 시는 아닐 것 같죠. 하지만 엄청 감동이 되는 시입니다. 심순덕님의 시. 제목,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가 다 해져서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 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여성으로 살아가는 각자의 모습들은 다 다를 것입니다. 네. 또 결혼 안 한 우리 청년들도 어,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 여성들도 이 자리에 많이 있을 텐데 음, 여전히 남아있는 이 편견과 선입견과 차별 속에 우리들이 겪고 감수하고 견뎌내야 될 많은 부분들로 인해서 때론 드러내놓지 못하고 여전히 눈물 흘리고 그것들이 여러분 안에 또 다른 상처로 남아있다면 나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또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여겨져서 그것이 너무나 자존심도 상하고 자존감도 무너지고 지쳐있는 우리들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예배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나의 딸이다. 너는 내가 너무나 자랑스러워하는 나의 딸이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의 귀뿐만 아니라 마음, 심령 깊은 곳에 새겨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소망으로 다시 한번 충만해지는 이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사랑과 위로를 듬뿍 받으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이 도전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너를, 나는 너희를 이 시대에 또 다른 루디아로 사용하길 원한다. 우리 하나님의 그 음성이 우리 안에 들려질 때 우리는 지금의 무너져 있는, 넘어져 있는 우리 그 삶의 자리를 털어내고 다시 일어나서 사명의 자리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갔던 그 인물, 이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귀한 복음의 통로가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선포와 하나님의 비전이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새겨지게 되면 우리 주변에 좌절해 있고 낙심해 있고 상처 가운데 얼룩져 있는 또 다른 여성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실 것입니다. 네, 우리는 그 영혼들을 만나야 합니다. 그 영혼들을 찾아가야 합니다. 네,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계획과는 다르게 피치 못할 상황, 피치 못할 실수, 피치 못할 환경으로 인해 여전히 신음하고 있는 그 귀한 곳곳의 여성분들에게 우리 프렌즈교회 여장년 루디아 프렌즈가 진짜 영혼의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다시 새롭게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을 통해 알려주는 그런 한 주간의 삶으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우리 시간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 안에서 가장 행복한 프렌즈교회 여성분들, 오늘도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 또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원하며 우리 시간 이 행복이라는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